포항 장성교회가 이십삼 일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가지고 연탄 천사백여 장을 이웃에게 전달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장성교회 교인 팔십여 명이 참가해 장성동과 두호동, 여남동 일대 일곱 가구에 연탄 천사백여 장, 라면, 쌀 등을 전달했습니다.
어, 연탄 나누기 운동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우리의 작은 정성이 또 이렇게 혜택받는 분들에게 큰 기쁨이 되는 것을 또 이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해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우리가 더 행복하고 우리가 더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
장성교회는 삼백오십만 원의 기부금으로 총 오천팔백여 장의 연탄을 구매해 포항연탄은행에 비축하고 순차적으로 영세가정과 에너지 빈곤층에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
연탄 갖다 줘 고맙습니다. 금년 겨울에는 연탄 주는 때문에 따뜻하게 잘 지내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
연탄 나눔 행사로 소외받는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